안녕하세요 여러분, Cw입니다. 밖에서 나나님하고 예주님이 놀고 계신데 오늘은 칠성 망나뇽 한방을 해볼게요. <laughs> 진짜 나나님하고 예주님이 너무 까부셔서 그냥 지금 사 트째인데 삼 트, 이 트, 일 트 다 망했어요. 쟤네 둘 때문에. 하지만 이번은 제가 게임기 세대 돌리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오, 어, 님피아 괜찮았네요. 여기서 망나뇽이 폭풍을 코라이돈한테 쏘면 망하고요. 마나피한테 썼는데 만약에 혼란에 걸린다 그래도 망해요. 비바라기 상태에서 폭풍이 명중률이 백 퍼센트여서 어, 서포터한테 썼네요? 좋네요. 서포터한테 쓰면은 승산이 백 퍼센트고요. 자, 우선 하랑우탄 도발 한번 써주세요. 그리고 코라이돈 바크아웃 두 번 사용. 어, 쟤네 둘이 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나피는 계속 애교 부리기 써주세요. 하고 skill swap으로 하랑우탄은 특성을 바꿔주세요. 하고 피가 없을 땐 가끔가끔 치유의 함성도 써주세요. 자, 지금 피가 없네요. 자, 하고 코라이돈 이제 싫은 소리 깔아주세요. 하고 지금 마나피는 할 게 없어서 치, 치유의 함성 한번 써주시고, 아, 싫은 소리 이게 한 번이 안 들어가면 이게 약간 애매해지거든요. 뭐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코라이돈한테 아, 치 한 번 더 써주시고, 이 마나피가 은근 잘 죽더라고요. 아, 이제부터 저에게 두 턴이란 시간이 생깁니다. 자, 칼춤 쓰고 지휘 쓰고, 자, 하고 엑셀 브레이크 꽂기 전에 하랑우탄은 공격을 응원 한번 하고 마나피는 도우미를 코라이도한테 써주세요. 하고 엑셀 브레이크. 아, 용춤 망나뇽 눈치가 없니 넌. 끝. 한방 끝. 잘 가라 망나뇽아. 한방. 세 명이서 한방 이지하죠. 이벤트 기간 끝나시기 전에 한 번씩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